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예, 예, 대장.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모자란다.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광물이 더 필요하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에너지가 모자란다. 부속 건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상황은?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업그레이드 완료.
전장에서 적대적 프로토스를 발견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예. 계속하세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밤까마귀 가동.
듣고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잘 들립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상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전투 에너지가 부족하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발견. 공격 개시.
에너지가 모자라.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제거합니다. 작전 개시.
에너지가 모자란다.
건설로봇
에너지가 부족하다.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작전을 수행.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즉시.
다시 듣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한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마음대로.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 상황은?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 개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밤까마귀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듣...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공격 개시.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잘 들립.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듣고 있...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
유령 작전 개시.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방어드론 가동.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끝난
업그레이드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듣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상황은 잘 들립니다. 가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여기는 노바.
재생 시작.
확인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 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공유 중.
확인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진행 중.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명령, 여기는 노바. 아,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잘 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방어드론 가동.
에너지가 부족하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이동 중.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것도 감지해 보시지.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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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